근데 몇 회에 몸 풀라고 말씀 들으셨어요?
원래 대타 나가려고 여기서 준비하고 있다가 감독님도 대타 나갈 준비하라고 그랬는데 이제 서동진 선수 퇴장당하면서 하재현 선수가 조금 빨리 올라오는 바람에 이제 하재현 선수가 이제 두 개수가 많으면 던질 수도 있겠다.
네.
그래도 웬만하면 투수는 안 올리겠다 하셨는데 하재현 선수가 한 타자한테 공을 너무 많이 던져가지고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불펜에 가 있으라고, 불펜 가서 팔 좀 풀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.
어제 그럼 글러브, 투수 글러브는 혹시 아, 민호 선수 거였어요?
박민호 선수.
맞았어요?
네, 글러브 불편했어요.
불편하진 않으셨어요?
글러브 길이 안 좋아가지고 쓸 게 없었던 것 같아. 얘네들 길을 잘 못 들여 다. 그래서 제가 원래 쓰던 그 브랜드의 글러브여서 그나마 손에 좀 맞는 편이어서 그나마 박민호 선수 글러브가 제일 잡기 노멀한 글러브였었던 것 같아요.
네.
지금 안 그래도 전화 왔었어요. 투수 글러브 하나 맞춰줘야 되는 거냐고. 진짜요. 이거는 리얼. 리얼. 투수 글러브 하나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감독님께서 다음번에 안 내보낸다고 하셨어요.
딱 잘라서.
볼을 너무 많이 던진다고. 감독님 볼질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빨리 끝내야 되는데 볼질을 해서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너무 세게 던지니까 다칠 것 같다고.
너 안 되겠다 그러시더라고요. 어릴 때 그 정도는 나왔었어요.
그럼 그게 지금까지 계속.
어릴 때 그 정도는 나왔는데 아마 원래 이 나이가 되면 떨어지잖아요.
네.
아마 저도 어깨가 그때보다는 좀 약해요. 약해졌는데 아마 그때는 힘으로 던졌고 지금은 좀 기술이 좀 좋아지지 않았나. 공 던지는 기술이 아무래도 몇 년 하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야, 그거를 올라가기 전에 듣고 올라가서도 이흥용 선수랑 이야기했는데 막상 딱 앉아서 내는데 무슨 사인인지 몰라서 처음에 다 돌렸어요. 진짜 그만큼 저 긴장 많이 했어요.
모르겠다고.
예. 21년차 되는 선수가 올라가서 긴장이 될 만한 상황이 없거든요. 거의 없어요. 한국 시리즈 7차전이 아닌 이상 거의 없는데, 야, 그 마운드에 올라갈 때부터 좀 많이 긴장됐던 것 같아요. 삼진 잡을 때 그 공이랑 슬라이더만 하나 잘 떨어졌어요. 네, 그리고 투심도 하나 잘 들어갔고 괜찮았어요. 제가 볼 때 큰 기쁨을 드린 것 같아서 <laughs> 뿌듯하고요. 지금 거의 뭐 1시간째 지금 인터뷰하고 다니는데 제가 3경기 연속 홈런 쳤을 때도 인터뷰가 안 들어왔었거든요. 근데 그 마무리 패전 마무리하고 난 뒤에 지금 이 정도의 지금 인터뷰가 온다는 것 자체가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신인 투수 김강민 선수. 아, 글러브 젖었네. 이 글러브가 그 글러브입니다, 여러분.
올라갈 때 조언해준 거 있나요?
네, 힘 빼고 이제 차분하게 던지라고.
글러브는 어떻게 빌려주시게 됐어요?
아, 제게 제일 좋다고요. 제 거 초이스 당했어요. 다 껴보고 안 끼고.